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 절부터 사십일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예루살렘 교회의 결의사항을 전달받은 안디옥 교회가 크게 기뻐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사십일 절에서는 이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기 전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라 하는 요한이 함께하는 일로 다투어 갈라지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바나바와 바울, 유다와 실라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작별하고 안디옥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모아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결정한 사항이 담긴 편지를 전했습니다. 그 편지에는 할례와 율법의 문제로 괴로워하고 마음이 혼란스럽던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유대인들조차 능히 매지 못하던 율법의 멍에를 맬 필요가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 모든 성도들이 결의했다는 내용과 최소 의무 조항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편지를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했다고 말합니다. 위로의 원어 파라클레시스는 위로, 격려, 권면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할례와 율법으로 혼란스러워하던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가 큰 위로와 바른 신앙의 권면으로 받아들여져 크게 기뻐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편지를 가져온 유다와 실라에 대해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에서 말하는 선지자란 미래를 예언하는 사람이라기보다 구약에서부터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실 구원의 일을 깨닫고 선포하는 자였습니다. 그들이 전한 여러 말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구원의 일들과 그리스도의 진리였습니다. 삼십이 절 후반부에 굳게 하고는 그 원어가 에페스테리조로 무엇 무엇 위에라는 전치사 에피와 고정시키다, 단단하게 하다라는 뜻의 스테리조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이는 직역하면 무엇 무엇 위에 고정시키다라는 말로 그리스도의 진리 위에 단단히 고정시키다라는 말입니다. 유다와 실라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더 이상 할례와 율법의 문제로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구원의 일들과 그리스도의 진리를 굳게 믿고 따를 수 있도록 권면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얼마 후 자신들이 파송받은 목적을 다 이루고 안디옥 교회에 평안히 가라는 환송을 받으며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갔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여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유다와 실라가 돌아가고 바울과 바나바는 원래 하던 대로 안디옥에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였습니다. 가르치며 전파하였다는 것은 이들이 할례와 율법 문제로 인해 신앙적으로 혼란스러워하는 성도들을 가르치고 단단하게 붙잡아 준 것에만 몰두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영혼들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파하며 진리가 확장해 나갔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안디옥 교회에서 전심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하며 할례와 율법 문제를 안정시킨 바울과 바나바는 일 차 전도 여행을 했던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고 합니다. 어떠한가는 어떻게라는 뜻의 포스와 가지다, 소유하다는 뜻의 에코 두 단어가 함께 쓰여 어떻게 가지고 있는가, 어떻게 소유하고 있는가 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안디옥 교회가 할례와 율법 등의 문제로 혼란스러웠듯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이방 교회에도 혼란이 있을까 염려하며 어떻게 복음을 소유하고 믿고 따르고 있는지 영적인 상태를 확인하고 도전하기 위해 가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바나바는 일 차 전도 여행을 함께 하다가 중간에 돌아갔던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가자고 합니다. 마가 요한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왜 혼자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는지 정확한 이유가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가 아파서 치료받기 위해 돌아갔다는 설도 있고 그가 전도를 어려워하여 돌아갔다고 하는 설도 있습니다. 그가 어떠한 이유로 돌아갔었든지 삼십팔 절에서 바울은 그에 대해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라고 표현하며 이 차 전도 여행에 함께할 수 없음을 정확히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마가 요한이 일 차 전도 여행에서 혼자 돌아간 행동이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라 자의적으로 옳지 않은 선택을 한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마가 요한을 이 차 전도 여행에 데려가는 일로 바울과 바나바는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을 핍박하던 사울을 포용해 사도 바울이 되도록 도왔던 바나바의 포용하는 성품과 환난이 많은 선교지에서 동일한 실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자에게 하나님의 중요한 일을 맡길 수 없다고 여기는 바울의 기준이 결국 부딪히게 된 것입니다. 둘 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각자가 옳다고 여기는 일을 행하고 있는 것이지만 그 결과는 다투어 갈라지는 매우 좋지 않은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부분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둘의 열정을 사용하셔서 결국 복음이 더 급진적으로 전해지도록 이들을 흩으셨습니다. 이후 이 둘은 이 일로 서로 미워하고 원수가 되는 낮은 차원의 일을 하지는 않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여러 서신서에서 바나바를 언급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한 뜻으로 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 노년에 쓴 디모데후서와 빌레몬서에서 마가 요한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둘은 각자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흩어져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구브로로 갔습니다. 바나바가 지금의 키프로스 섬인 구브로로 간 이유는 그곳이 그의 고향이기도 했지만 일 차 전도여행의 첫 번째 전도지였고 마가 요한과 함께 복음을 전했던 곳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애초 바울과 함께 일 차 전도 여행지였던 각 성을 방문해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확인하고 도전하려는 목적을 그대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일 절입니다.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편지를 전달해 주었고 안디옥 교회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구원의 일들과 그리스도의 진리를 굳게 믿고 따를 수 있도록 권면했었던 선지자 실라와 함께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칠 절을 보면 그도 바울과 같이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그의 복음을 향한 열정과 바울과 같이 로마 시민권자였다는 점에서 바울의 선교에 큰 힘이 되어줄 자였습니다. 그들은 함께 시리아라고도 하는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으로 가게 됩니다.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은 수리아 안디옥에서 북서쪽으로 가는 길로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갔던 루트를 거꾸로 가는 육지를 통한 루트였습니다. 그는 바나바와 반대길로 가며 더 많은 지역에 복음을 전해 일 차 전도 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각 성을 견고하게 세워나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첫 번째 이방 교회였던 수리아 안디옥 교회 안에 있던 할례와 율법의 문제들이 공식적으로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어려움이 있을 이방 교회를 향해 사도들이 다시 복음을 전하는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이 땅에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막고 방해하는 사단의 미혹에도 하나님의 복음은 멈추지 않고 진리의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초대교회의 복음을 전하는 열정이 우리 안에도 심겨져 그리스도인으로서 진리의 빛을 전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